뭐부터 소개할까요? 이렇게 그냥 쓱 꺼줘도 스카프를 직접 만들어 볼 거예요. 유. 안녕하세요. 아주 간단. 그냥 묶어주시면 돼요. 다 잘 어울린다. 반지로 써도 되겠다. 이렇게. 오. 컬러를 보세요. 컬러는 제가 찾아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네. 데스티니 컬러요?
네.
예.
생년월일이 어떻게 돼요? 어머!
네, 안녕하세요.
어머!
예.
네. 뭐 우리 채널에 드디어 남자가 다 등장했어요. 본인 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해요.
아, 제 소개요?
네.
간단하게 알겠습니다. 아, 저는 그 에스비에스 슈퍼모델 시작으로
리포터 활동도 하고 연극 배우로도 활동하다가 지금은 live commerce 이제 쇼호스트를 하고 있는.
류 선생님의 제자 어영진이라고 합니다.
오, 진짜 멋있다.
반갑습니다. 예.
누구 제자인지.
예. 아, 예.
왔으니까 먼저 컬러를 한번 쭉 보세요.
예, 예. 아, 컬러.
어.
예.
보시고 하나의 컬러를 선택하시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제일 먼저 끌리는 컬러 하나 선택해 주세요.
네네. 예. 알겠습니다. 네. 이거.
보지 말고.
아, 안 돼요? 안 돼요?
이카요? 이렇게 볼게요. 마젠타 컬러를 뽑아주셨는데 굉장히 따뜻하신 분이네요.
갑자기요?
<laughs> 굉장히 따뜻한 분이에요.
아, 그래요? 네.
어, 예. 대범하기도 한데 약간 오만한 것도 있고, 맞아요?
네네. 제가요?
네.
좀 오만, 오만 하- 한가요?
<laughs> 오늘 의상하고도 잘 맞네요.
아, 예.
음.
예.
우선 제가 컬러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오늘 찾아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
아, 오늘 찾아온 이유요?
네.
선생님이 부르셔갖고 왔죠.
어.
아, 오늘 찾아온 이유는 저의 그 데스티니를 알고 싶어가지고.
데스티니.
갑자기 뭐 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잘한 데스티니를 알고 싶다고요?
예, 예, 예.
데스티니 컬러는 제가 찾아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네. 아, 데스티니 컬러요?
네, 우선 생년월일이 어떻게 돼요?
아, 저 천구백구십 년
십 년 일월 육 일 육, 구.
굉장히 사랑이 많으신 분이에요.
사랑. 어, 좀 그런 것 같아요.
그렇죠? 어, 그렇지.
예, 네네. 예.
어, 굉장히 부드러운 사람이고 매력이 많네.
아, 진짜요? 매력 있다는 좀 제 입으로 얘기하기 부끄러워가지고 좀, 예.
주목받는 것도 좋아하죠.
살짝 좀 부끄러워하면서도 좀 좋아하는 그런, 예.
그치, 그치, 그치. 사랑과 관심이 느껴져야 되는 타입이래요.
아, 사랑과 관심, 예, 맞습니다. 예.
어, 감정 기복이 좀 심해요.
그건 확실하게 맞는 것 같아요.
맞아요? 아, 진짜 맞아요?
예, 감정 기복이 좀 심해요. 예, 예, 예.
그러니까 이게 핑크 컬러가 가진 성향이 좀 그래. 사람들이 많기는 한데 갑자기 우울해진다거나 뭐 즐거운데 뭔가 나 갑자기 기분이 다운된다거나.
음. 아.
맞아요? 다른 사람들을 엄청 의식하네.
제가요?
예외적 컬러 레드요. <laughs> 핑크가 본인의 컬러고 그 다음에 아까 바이올렛이었는데 굉장히 매력적인 성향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.
네. 네. 아.
어, 감정 기복은 있는데 감정 조절은 잘해.
감정 기복이,
있는데 감정 조절은 잘하는 거예요.
오, 그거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감정 기복이 심해도 약간 큰 사고는 안 치고 살았는, 예, 예.
거죠. 그치, 맞다니까, 맞다니까.
네, 맞아요. 네, 네.
이게 좀 맞는 것 같다니까.
네, 네, 네.
주관이 좀 뚜렷한데 약간 좀 대화가 산으로 갈 수 있어요.
네. 어, 맞아요.
어, 여러분들, 어, 내가 수업 시간에도 맨날 지적했던 게 그거거든.
예, 예. 맞아요.
너 주제를, 포인트를 하나만 얘기해라.
대, 그, 예. 예.
자꾸 산으로 갈 수 있어요.
예, 예.
그리고 내가 많은 제자들 가운데에서도 어, 우리 영진 씨가 더 눈에 들어오는 이유가 있었네요.
아.
제 탄생 컬러에도 바이올렛이 있거든요. 어, 그러니까 이게 바이올렛이 서로 있으면 뭔가 매력을 더 가까이 느끼거든요.
아. 네네. 음.
아, 진짜 데스티니 맞았네. 그치, 맞았네.
데스티니 맞았네요. 예, 네, 네.
우리 영진 씨는 어, 메인 컬러가 본인의 탄생 컬러가 핑크니까 뭐 이런 핑크, 이렇게 핑크, 핑크가 좀 보이게 이렇게 좀 하고 다니면 어, 뭔가 본인의 <laughs> 매력을
예, 예. 네. 아, 예. 아유, 아, 굉장히 새롭네요, 지금. 예. 아, 스카프 처음 해보는데, 예.
어, 어, 나, 어. 잘 어울리네요. 어.
따뜻한데요, 이거.
<laughs>
따뜻해요. 아, 좋아요. 예. 좋습니다. 예.
라고 하고 계시면
예. 아, 정말
진짜 맞는 것 같아요? 탄생 컬러?
탄생 컬러는 진짜 맞는 것 같고요.
근데 이게 진짜 맞는 거라니까요. 어, 제가 시, 진짜 공부한 거예요. 아니, 감독님 자꾸 비웃으시는데, 아니, 색채 심리 마스터 일 급이야. 감독님 진짜 뻥인 줄 알았어요? 나 진짜 자격증 안 가지고 왔으면 어쩔 뻔했어. 감독님 생년월일 불러보세요. 이야, 또 이 감독님 또 탄생 컬러, 어머, 열정적인 레드, 레드. 어머, 진짜. 할 말은 다 하는 타입. 강력한 추진력이 있대요. 헉! 다혈질이세요? 공격성이 강하네. <laughs>
하지마, 나 욕할 거야. 욕할 거 바로 욕한다.
속은 약한데 겉으로는 엄청 강한 척한대요. 가정을 위해서는 뭐든지 다 하시는 스타일. 와, 뭔가 즉흥적이고 할 말 다 하는 스타일, 레드. 어머, 정열적인 남자였어. 오케이. 맞는 것 같죠?
우리 감독님 빨간색 걸어드릴까요? 어, 감독님 빨간색. 힘들다. 어, 뭘 힘들어요. 어머! 어, 완전 어울려. 어. 뭐 또 궁금해요? 아, 오세요, 오세요.
아, 예.
어, 넌 이제 가고, 오케이, 오케이.
네, 예, 들어가 보겠습니다.
어, 핑크맨 나중에 봐.
예.
오케이.
아, 떨리네요. 이게 뭐라고?
오, 오렌지. 어머, 상큼한 오렌지. 겉모습이 화려해요. 꾸미는 거 좋아하고, 어, 애정이 많고, 친절하고, 사람들도 잘 챙기고, 분위기 메이커고요. 오, 창의력이 좋다? 이건 맞나? <laughs> 창의력이 좋은가?
저 어릴 때 웅진 시크베이크 했어요.
아, 그건 누구나 다 해. 그치? 어, 어 여유로워. 여유롭고 긍정적이에요. 어. 아, 스트레스 잘 안 받아. 그치, 잘 안 받잖아.
저요? 되게 약간 예민한 스타일.
아, 그런가? 어, 그리고, 오, 음주 가무를 좋아해. 그쵸? 이 친구 음주 가무 엄청 좋아하거든요. 게임, 술, 약물 등에 쉽게 중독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<laughs> 과도한 음주는 몸에 해롭습니다. 어쨌든 여유롭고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고, 그런데 과식욕이 있고 <laughs> 음주 가무를 좀 조심해라. 이런 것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오, 진짜 신기하다.
오, 어, 이하늘 양의 컬러는, 탄생 컬러는 오렌지입니다.
오렌지다.
네.
아, 불러주세요.
불러. 바쁘다 바빠 진짜. <laughs> 컬러가 있어요.
하긴, 아, 마젠타가 있는 거 보고.
오렌지 컬러. 네.
감사합니다.
네. 생년월일을 말해보시오. 헉, 운이 좋은 타입이래요.
어, 저 언니 진짜.
마지막 누구? <laughs> 계획 세우는 거 좋아해? J예요, J?
저 J예요.
헉, 그거, 오. 헉, 책임감이 되게 많으시네.